자, 인사 한번 하시고 앉을까요? 인사 한번 하고. 자, 인사 시작. <laughs> 앞에는 남자 팬, 뒤에는 여성 팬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벌써 마지막 시간인데도 이게 3,000명 정도 이렇게 또 자리를 메꿔주셨네요. 자, 우리 여린, 수연, 혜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뻐요?
아유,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아 그래요?
네.
마음에 없는 소리 또 이렇게. <laughs> 자, 한 분 한 분씩 인사 좀 해주십시오. 한 분 한 분씩.
네, 안녕하세요. 저는 AD의 리더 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네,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AD의 밝은 에너지 여린입니다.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AD의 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야, 좋습니다. 무대가 그냥 환해졌어요. 자, 얼마 전에는 이제 저 뮤지컬 무대에도 섰죠.
네.
네, 그랬고요. 그리고 또 일본 진출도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준비하고 있죠?
네, 저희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일단 저희 6월 28일에 일본 데뷔 쇼케이스를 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일본 활동과 국내 활동 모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엄청 바쁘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주말도 쉬지 않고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본말도 연습하고 그래요? 기본적인 거?
네. はじめまして、私は수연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주 기본적인 거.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일본 분 계세요? 일본 분은 안 계세요? 이제 우리 AD가 일본 진출합니다, 여러분. 네. 자, 오늘 그 미니 라이브도 했죠?
네.
네, 아주 열심히 하셨는데 또 팬사인회도 하시고 오늘 이렇게 아이콘도 이런 행사에 참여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저희가 일단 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특히 팬사인을 할 때 가까이서 소통을 할 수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아주 귀엽고 밝은 좋은 에너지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이 좋은 기분으로 지금부터 아이돌 고민 상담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사전에 SNS를 통해서 우리가 팬분들의 고민 사연을 받았습니다. 자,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 지금 당장 right now 나의 고민 시작하겠습니다.
Right now. 네.
자, 첫 번째 사연을 우리 아주 여린 분이죠. 우리 여린 씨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최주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안녕하세요. 프로듀스 101 때부터 미소, 혜영, 수연 양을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리고 지금은 AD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오빠 팬입니다. 가로치고 삼촌은 아니에요 진짜 라고 적어주셨어요.
<laughs>
일 때문에 직접 보러 가지는 못하지만 아이돌콘에 나온다는 소식이 들려 반가운 마음에 사연을 보냅니다. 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예쁜 마음씨까지 가진 ADE, 조만간 무대에서 볼 수 있길 바래요. 그땐 휴가 내서라도 무조건 갈게요. 화이팅! 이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휴가 내서라도 무조건 갈게요. 이 부분에서 어떤 직장인의 어떤 삶의 애환이 느껴져요.
네.
네, 얼마나 가고 싶은 그 마음이 느껴지는데, 자, 고민 대신 이렇게 팬레터를 아주 절절하게 보내주셨어요.
네.
어때요?
그러니까요.
읽어본 소감이?
저희 팬분들도 편지나 저희 카페에 글 많이 올려주시는데 말씀을 너무 예쁘게 잘 올려주시는 팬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그런 팬분들 보면 제가 저도 모르게 엄마 미소 짓고 있고 마음이 정말 따뜻해진단 말이에요.
네.
이런 글 보면 많은 좋은 에너지를 받고요.
더 열심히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해야겠다는 생각이.
그래요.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표정들이. 너무 좋죠. 이런 팬들 보면.
네.
여기 이런 팬들 여기 있잖아요. 우리 저 형님들.
맞아요.
맞아요.
행복해요.
예, 요 부분 굉장히 좀 까매요. 네, 까무잡잡한 우리 삼촌 팬들. 저기 어떤 점이 이렇게 그렇게 좋아요? 어떤 점이 이렇게 좋아서 같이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 여기 카메라 드시고 이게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활달한 모습. 네, 우리 여기 모자 쓴 형님은 어떤 점이 좋아요?
와, 저희 에이디예요.
예뻐서.
수줍게 말씀하셨어요.
와,
<laughs> 여기 덩치는
예뻐요.
감사합니다.
산만한데 예뻐. 네, 이렇게. 자, 우리 오빠 팬들, 삼촌 팬들 많이 오셨습니다. 자, 이런 팬들이 많으면 이제 선물도 또 막 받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좀 기억 남는 그런 선물 있어요?
저는 물론 모든 선물들이 의미가 있지만 저의 사연이나 사진 같은 걸 책으로 만들어서 이제 보내주시고 어떤 분은 액자를 크게 해서 제 사진을 이렇게 걸 수 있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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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기분 좋겠어요.
되게 의미 있는 선물이니까 기분이 엄청 좋죠.
네.
저희가 회사 출입문에 걸어놓으려고 했어요, 그 액자를.
네. 아, 그 큰 액자를?
네.
네.
혜영아 들어오면서 인사 다 하라고.
그래요. 우리 여린 씨는 뭐, 네.
저는 제가 받은 선물도 의미가 많지만 저희 혜영이한테 온 선물이 발 마사지 기계를 선물해 주셨는데 발 마사지 기계.
네. 어떤 거요? 발 마사지.
발맛 정말.
네.
종아리 마사지.
종아리 이렇게, 아.
근데 저희가 운동이랑 춤을 많이 추잖아요. 다리가 많이 붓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또 힐도 신고 무대에서 또 많이 또 돌아다니고 막 활동도 해야 되니까 발바닥도 아프고 피로를 풀어주는데 딱 좋은,
맞아요.
맞아요.
정말 딱 좋은 그런 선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데뷔한 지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1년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6월 23일이 저희 1주년 되는 날입니다.
네. 맞아요. 자, 그때랑 비교해서 지금 야, 우리가 이제 좀 그때보다 좀 많이 컸구나. 그런 거 느낄 때 있어요. 성장했다 이렇게. 네.
아직은 많이 성장해야 하는 단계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느끼는 게 있다면 저희 멤버 지서양의 키가 2cm 정도 늘었고요.
네. 네. 아, 키가 또 그새 컸어요?
<laughs> 네, 1년 사이에 늘었더라고요.
계속 크고 있네, 키가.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팬분들을 보는 그런 제 마음의 여유라 그래야 되나? 팬분들께 뭔가 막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뭔가 더 잘해드리고 싶다 이랬는데 지금은 조금 더 친구처럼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생겼고 무대에서도 조금 더 여유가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1년이나 동안 또 많은 또 성장도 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희연 씨가 두 번째 사연. 네.
네, 제 앞에 있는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하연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 여중생입니다. <laughs> 아, 입니당이라고 왔네요.
여기 적혀 있어요.
네.
아, 입니당.
언니가 귀여운 척을 한 게 아니라 적혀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중학생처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써 있어요, 진짜. 네, 자, 어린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저는 <laughs> 한 여중생입니다.
괜찮아요, 계속해요. 네.
아이돌콘 고민 상담소에 조심스레 제 고민을 보내봅니다. 저는 또래 애들과 달리 화장이나 꾸미는 거에 관심이 없거든요. 그런데 최근 졸업사진을 찍는데 애들은 다 꾸미고 왔더라고요. 저 혼자 멀뚱멀뚱 있다 보니 나도 화장을 하고 싶다, 예뻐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마구 들더라고요.
<laughs>
근데 화장품에 대해서는 1도 모르고 점점점. <laughs> 결국 친구 도움으로 화장을 조금 하고 사진을 찍긴 했는데요. 매번 이렇게 해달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초보자도 화장을 잘 할 수 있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김하연 양은 이제 정말 이거를 심사숙고해서 고민 고민하다 보낸 사연인데, 읽는 우리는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
네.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이런 고민이 너무 귀엽고, 우리 저 여자분들 뭐 중학교 때 이렇게 이런 사연들 다 있을 것 같아요. 고민도 되고. 우리 세 분은 중학교 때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어요, 혹시?
네.
중학생이라면 이제 막 얼굴에 관심, 미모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시기고 또 이성의
네. 그렇죠. 네.
눈을 먼저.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많이들 신경 쓰고 저 또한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중학교 때부터 화장을 처음으로 합니까? 어때요, 요즘은?
보통 요즘은 더 빠른 것 같아요.
요즘은 더 빨라요.
더 빨라요?
네.
초등학생들도 네.
초등학생들도 화장해요?
그렇죠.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저희 중학교 때는 얼굴 하얘지는 선크림 그런 거 바르고 다녔거든요.
네네네. 아, 비비크림 이런 거.
비비크림도 이제 못 바르니까 얼굴이 하얘지는 그런 선크림이 또 있어요.
그런 걸로.
네, 그런 거 바르고 또 저희 혜영이 멤버 혜영이 같은 경우에는 혜영이도 최근까지는 화장에 그렇게 관심이 없고 그런 멤버였는데
네. 아니, 우리 혜영 씨 몇 살인데요?
제가 이제 20살 됐어요.
이제 20살 됐어요. 19살 10대였다가.
네.
그래요.
혜영이가 좀 늦은 감이 있죠.
그러네.
얼마 전에 화장을
네.
네.
혼자 이제 터득했어요.
시작했어요. 박수 쳐주세요.
그래요. 저기, 그렇게 박수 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안 해도 이뻐! 저기 저기.
맞아요. 안 해도 예뻐서 안 했던 것 같아요.
안 해도 이뻐요.
맞아요.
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신들만의 어떤 예쁘게 이렇게 보이는 방법, 셀카 이런 거, 어떤 그런 비법 있습니까? 어때요?
비법이라고 하면은 저희 사람들이 보면 왼쪽 오른쪽 다 다르게 생겼단 말이에요.
네. 달라요. 달라요.
꼭 누군가한테 보여주기 위한 사진이 아니더라도 많이 찍어봐야 자기가 어떤 표정이 예쁜지 어느 각도가 예쁜지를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비법이라고 하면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찍는 거.
시도 때도 없이.
네. 그래야 내가 네, 건져요.
찍다 보면 거기서 건진다.
어? 근데 보면은 한 100장 찍어야 한 두세 장 건지는데
<laughs> 맞아, 맞아. 네.
약으로 밀어붙이시는 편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때 보면 각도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제 얼굴이 변하지가 않으니까.
맞아요. 일단 여러 장 찍고 거기서 이제 괜찮은 거.
맞아요.
아, 그 작업도 쉽지가 않겠다.
네.
그렇죠.
밤새고 고르려면.
<laughs> 피곤해요, 피곤해요.
자, 맞아, 맞아요. 사진 고르느라 힘들어. 자, 그럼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귀여운 이 김아연 친구 화장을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우리 언니들이 조금 그래도 네, 조언을 해주세요.
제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화장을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예.
<laughs> 일단 저는 화장 용품이 있잖아요.
네. 네.
화장 기구들이.
네.
그거를 이제 용도와 사용 방법만 배워요. 배우고 이제 그걸 안 상태로 이제 일정이 다 끝난 후에 혼자 몰래 막 해봐요.
네. 아, 혼자서.
아,
네.
혼자 해봤어요?
그러셨어요?
네.
아니, 언니들 몰래 그렇게 했었어요?
네.
저희도 몰랐네요.
왠지 빨리 늘더라.
네, 혼자 막 하다
아,
<laughs>
보면, 무조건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자기만의 이제 맞는 그런 화장법이 생기고 슬슬 재미를 붙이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요?
화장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요즘 좀 재밌어요?
네. 네, 아니.
요즘에 혼자 잘해요.
잘해요?
네.
그래도 지금은 이제 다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죠?
네.
네.
이제 이렇게 스케줄 올 때는 해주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희 평소 때도 이제 좀 이렇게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어야 하니까요.
네. 그렇죠. 예쁘게 보여야 되니까. 직업이 직업인 만큼.
사람의 얼굴.
네.
네.
<laughs>
평소에 이제 본인들이 직접 하고 연습을 열심히 한 걸로.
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쁜 숙녀로 우리 김아연 양 성장하라고요.
네.
네, 우리 선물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은 바로 CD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자, 그러면 다음 사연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혜영 씨가.
네.
네. 아이고, 깜짝이야.
아, 저쪽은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저쪽 공연은, 네, 공연은 공연대로 놔두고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 돼요.
네. 네, 네.
네. 자, 다음 사연.
목소리를 더 크게
큐!
익명의 팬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0살 푸릇푸릇한 새내기입니다. 저에겐 진짜 친한 친구 한 명만 아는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창피하게도 아직 연애를 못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대학에 와서 좋아하는 오빠가 생겼어요. 같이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분명 썸이 맞거든요. 친구도 맞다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사귀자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나쁜 사람.
네. 내가 먼저 할 수도 없고 우리 사귀는 거냐고 물어볼 수도 없고 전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 연애가 어려운가요? 나만 어려운 걸까요? 네, 신청곡은 AD의 스트로베리입니다.
연애.
저도 딸기처럼 달콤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
아, 아니 이거 저 남자분이 밀당하는 걸까요?
약간 여자의 입장으로 보면 밀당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네.
왜 사귀는 것처럼 모든 걸 다 하면서 사귀자는 말을 딱 안 해주는지.
네. 이게 너무 싫지 않아요? 이런 남자?
네, 약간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건데 왜 그러죠?
네.
왜 그러세요? 남자시잖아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저기, 니네들이 해줘야 돼.
근데 여자들은 보통 딱 사귀자고 딱 이렇게 말을 해줘야 아, 우리가 사귀는구나 하고 조금 더 표현을 하고 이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남자분들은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나한테 해야 돼. 네. 아, 그래, 맞아요. 여자들은 이렇게 딱 사귀자 얘기해주는 거 좋아해요?
네.
정확한 게 좋죠, 뭐든지.
네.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밀당을 해야 될까, 이런 상황에서? 그냥 계속 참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지르고 보는 성격이라 제가 먼저.
네. 네. 아, 이렇게 답답하니까, 야!
네. 답답하니까.
너 나랑 사귀자고 좀 해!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사귀자!
사귀자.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알겠습니다. 자, 고민을 받아내려면, 이 익명의 사연처럼 고민을 받아내려면은, 아, 이렇게 얘기했듯이, 그냥 여자가 먼저 적극적으로 한다. 자, 또 다른 방법 있습니까? 혹시?
저도 이 방법에 동의합니다.
아, 기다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네, 여자도 많이 표현을 하면 그만큼 돌아오는 게 많으니까요.
반대로 남자도 기다리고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왜 그러니까 무조건 여자가 받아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남자한테 여자가 먼저 사귀자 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서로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 아닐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먼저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아한다고. 근데 그때 아니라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니면 말고?
저는 계속 찍어보는 스타일이라 아니어도 마음이 계속 간다면 계속 도전해봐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자, 그 전에 우리 남자분들이 정말 여자가, 이렇게 좀 마음 애타지 않게 남자들이 그냥 사귀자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남자분들 그렇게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왜 싫어요? <laughs> 자, 남자분들 자신감 있게 여자한테 사랑한다, 사귀자 이렇게 얘기해주길 바라면서 신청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은 AD의 스트로베리예요.
Hey, it's summer, baby. Let's cool down with ADE.
아, 노래 좋죠, 박수! 와, AD의 데뷔곡이었습니다. Strawberry. 아, 카페 가면 제가 또 시켜 먹는 게 또 strawberry예요. 제가 가장 많이 먹는 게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냥 strawberry. 달콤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그 과일처럼 노래도 참 달콤하고, 아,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도 달콤하고.
맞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왜냐하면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사진을 좀 찍을게요.
네. 네. 네, 이게 뭔가 참 궁금했어요.
즉석 사진. 선물 드릴 거예요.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여러분?
하트, 하트, 하트. 손가락 하트.
다음 포즈.
다음 포즈, 다음.
저희가 또 그런 거 잘하죠.
아이고.
이런 모습 오늘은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네요. 만족하세요? 괜찮았어요?
저희가 오늘은 조금 이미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덜 숙였습니다.
맞아요. 원래는 있는 근육 없는 근육을 다 끄집어내거든요.
네.
네. 자, 우리 AD 혹시 세 분 뭐 노래도 다 잘하고 당연히 춤도 잘 추지만 또 혹시 뭔가 매력 발산할 수 있는 거 좀 잘하는 거 있어요?
네.
우리 멤버들 중에?
저희 혜영이가 20살답게 아주 애교를 잘합니다.
네. 네. 애교가 그렇게 뛰어나요?
애교쟁이에요, 아주.
그 애교 봐야 돼요. 애교 보겠습니다.
정말 애교 부리면 사랑스럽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와. <laughs>
주먹을 부릴 수 있으니 주먹은 다 뒤로 숨겨주세요.
네. <laughs> 네.
사실 저희 혜영이가 애교가 제일 없는 멤버인데 여기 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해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혜영이의 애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없는 멤버인데. 네네네네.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야.
애교 없다는 말에 주먹을 쥐고.
좋습니다. 여기서 리액션을 제일 잘해주는 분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와!
네, 리액션을 제일 잘해주는 분께 사진 한 장 드립니다. 자, 좋아요. 애교 들어갑니다. 애교 발사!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
여러분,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박수! 아.
와!
야, 애교 짱이다, 진짜. 네, 또 있어요?
자, 오빠야 한번 해주셔야죠.
또 있어, 왜 그래?
요즘 애교의 트렌드.
아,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자, 오빠야, 오빠야.
노래 아세요?
자, 오빠야 갑니다.
오빠야 아시죠, 여러분?
네, 알아요.
함께 불러주세요.
네, 오빠야, 어디부터?
<laughs> 오빠야.
오빠야!
모르시죠?
아, 오빠야 그거 아니에요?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둥둥 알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laughs> 아!
저기 뒤에다.
자, 여자분, 여자분, 여자분. 자, 가운데 여자분. 아니, 분홍색, 분홍색. 옆에. 예. 그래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저 이제 혜영이한테 숙소 가서 혼날지도 몰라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또 이런 자리가 사실 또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혹시 우리 AD에게 또 궁금한 거 있는 사람 또 제가 질문을 받고, 네, 대답을 듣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질문 있어요, 혹시? 안경 쓰신 분.
제일 안 씻는 사람이요? 제일 안 씻는 사람이요.
제일 안 씻는 사람, 아, 질문을 해도 그렇게, 네, 제일 안 씻는 사람.
괜찮아요, 뭐.
네, 셋.
저희 중엔 없고요.
네, 아쉽게도 여기 셋 중에는 없고요.
네, 아쉽게도.
네. 아, 여기 없는 멤버는 무슨 죄야.
그러니까요.
그래요.
아, 저는 멤버애가 강하기 때문에 성함은 거론드릴 수 없지만 그냥 좀 높은 마시는
네. 네. 네.
저희 팬분들은 아실 텐데, 근데 요즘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아, 네.
많이 많이 잘 씻어요.
아니, 언니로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저 지금
자, 에이미의 키 큰 멤버 찾아봐요. 키 큰 멤버. 네, 안 씻어.
저희 멤버들은 다 바로바로
아니.
네.
씻습니다.
잘 씻는데요?
냄새도 안 나고요.
네. 아.
저희가 하루에 5번, 6번씩 씻는데
네,
네.
라인
그만하세요.
<laughs> 자, 또 질문하실 분. 궁금한, 네, 우리 남자 안경 쓰신 분, 네, 모자 쓰신 분. 네.
네.
AD에서 숨을 쉴 새.
숨은 실세.
나이에 떠나서 숨을 쉴 새.
아, 숨은 실세.
실세.
네.
실세라 함은 그것도 저희 중엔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저희 중에 있나요?
있죠. 있어요. 나이랑 상관없다고 했는데 진짜 나이랑 상관없이
네. 네. <laughs>
저예요?
아니 이쪽이에요.
네.
<laughs> 아니 이쪽이에요.
아, 깜짝이야.
아, 네.
이렇게 포장을 하기 위해서 나이로 이렇게 몰아붙이시면 안 되고요.
아니요. 근데 진짜 수연 언니가 카리스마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그쵸?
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언니 말이면 꿈뻑 죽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제일 말 안 듣는 멤버예요.
아, 진짜 연인 동생이? 그래요. 자, 선물로 제가 사진을 드릴게요. 살짝 걸치고. 자, 하나, 둘, 셋. 자, 즉석으로.
와.
아까 저쪽 저기 첫 번째 질문.
자, 또 궁금한 거. 그래, 맨 끝에, 맨 끝에.
했어요.
뭐라고요?
혜영 언니 파데 몇 호 써요?
혜영 언니.
파운데이션.
네, 몇 호, 몇 호, 몇 호.
파운데이션.
아, 네.
별거 다 물어봐, 별거 다 물어봐.
혜영이가 요즘 점점 하얘져가지고 섞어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약간
진짜 하얗다. 얼굴 피부가 깨끗하고.
네, 혜영이가
몇 호 쓰는지 모르지.
네.
네. 번호를 모른대요.
그냥 화장품 가게 언니가 주시는
네. 네, 화장품 언니 추천하는 대로.
제가 진짜 화장을 몰라요.
그래요. 자, 우리 안경 쓰신 여성분. 네. 그 다음에 앞에 남성분 시간 드릴게요. 네.
수연이 언니 그 생일에서 가장 큰 일탈이요.
가장 큰 일탈.
아, 회사 들어온 이후에요?
네.
가장 큰 일탈이라면
솔직하게 괜찮아요. 네. 뭐, 숙소에서 가출을 했다거나.
그런 적은 없고요. 뭐죠, 일탈이?
네.
저희 다 같이 한 일탈을 할 뻔한 적이 있는데 저희가 다 같이 운동시키는 걸 옛날에 정말 싫어했어요.
네. 네.
운동하러 들어가면 진짜 한 3, 4시간 넘게 시키셔가지고 근데 저희끼리 나가자.
네. 네.
그래서 <laughs> 카드를 들고 문 앞에까지 갔다가 결국
네.
사실 저희가 진짜 재미없는 애들인 게 귀찮아서 잘 안 나가요.
나갈 법도 한데.
네.
네. 기순이군요, 기순이.
네, 그리고 매니저님이랑 같이 살고 있기도 하고, 네.
네. 아, 매니저님이랑 같이 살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직 나갈 일은 별로 없고, 제가 해본 제일 큰 일탈이라면 회사 연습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연습실 안에서 문을 잠그고 없는 척, 나간 척하고 애들이랑 연습을 안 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너무 연습하기 싫어서, 힘들어서.
네. 그게 제일 큰 일탈이지 않을까.
아, 그게 뭐 일탈도 아니다, 뭐, 그 정도면은.
아유, 아유.
예. 예. 이런 게 일탈이에요. 예, 이런 게 일탈.
네. 저희도 기회가 된다면 꼭 몰래 나가서 저런 곳에 한번 놀러 가보고 싶어요.
네. 네네. 스트레스 받을 때 셋이 꼭 한번 클럽 한번 가세요. 괜찮아요.
네.
스트레스 푸세요. 그래야지 더 좋은 댄스와 노래가 나옵니다. 알겠죠?
네.
네, 이거는 오래 산 오빠의 조언입니다.
아,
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아, 예, 예.
무대 때 모습하고 거기 숙소에 들어와서 모습이 제일 다른 사람.
아, 무대의 모습과 숙소의 모습 제일 다른 사람.
어떤 분이 제일 다르죠?
생김새요, 행동이요?
행동?
행동?
행동.
아니, 그러니까 무대에서 모습과 들어와서의 모습이 가장 다른 사람 맞죠? 네, 가장 다른 모습. 무대에서 했던 모습과 집에서의 모습 다른 사람. 과연?
성격이 가장 털털한 사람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 숙소에 들어오면 되게 다른 모습이야. 무대에서 했던 모습과.
근데 저희 다 달라서.
네.
다 달라. 다 달라.
저희 6명 다 달라요.
아,
성격이 이렇게 예쁜 척하고 이런 애들이 없어서 진짜 저희는 저희끼리 와, 저희는 이런 모습 사람들이 알면 큰일 난다 할 정도로 다들 털털하거든요.
네.
그래서 누구를 딱 꼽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신화 선배님들의 사석에 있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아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여자 신화 버전 같다고.
여자.
신화 버전 같다고.
신화 선배님들.
아, 여자 신화 버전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디 답변해도 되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께 사인 CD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 드릴까요? 자, 우리 멤버들이 골라주십시오. 아까 질문하신 분 중에서, 질문하신 분 중에 두 분.
저희
네, 제가 파운데이션을 대답을 못 해드려서.
네, 파운데이션 어디 있어요?
네.
네, 저기 있는 분, 그리고 한 분 더. 남성분 중에 한 분 더.
앞에 손 흔들고 계신.
그래요. 오늘 일 잘하신 분. 오케이, 좋습니다. 두 분께는 CD 드리고요. 이따 끝나고 요 앞으로 오시면 저희가 CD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좀 진행을 해봤어요.
네.
네.
팬분들하고 무대에서 만날 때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대화해보니까, 소통해보니까 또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앞에서 이렇게 다들 눈 맞춰주시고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좀 친구랑 좀 더 가까워진 친구랑 대화하는 기분이고 좀 너무 시간이 짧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아쉽죠?
네, 저희가 말이 진짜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숨기느라 너무 힘들어요.
아, 나중에 커피숍 같은 데서 제대로 한번 수다 한번 떨어보고 싶어요.
네, 한 4시간 연달아서.
네네네.
집에 못 가실 수도 있어요, 저희들.
맞아요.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막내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
일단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일단 이런 기회에 정말 재밌게 얘기 나눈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다음에도 또 만약에 한다면 또 고민 상담 제대로 이제 화장품 관련해서도 정확히 답변해드릴 수 있으니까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요. 화장품 몇 호인지부터 먼저 좀 체크를 좀 해주시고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AD의 무대 우리 앞으로 더 많이 좀 보길 바라면서 팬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음악 듣겠습니다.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
이게 사실 3명 다 추천곡을 하는 줄 알고 저희 <laughs> 어려운 퓨처의 Coming Out Strong이라는 팝송인데요.
네. 네. 네, 퓨처. 네. 네네.
제가 이 노래를 추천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조금 힐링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연습하다 힘들거나 아니면 답답한 일이 생기면 이 노래를 틀어놓고 가만히 감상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럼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고 화가 많이 이렇게 누그러지는 그런 <laughs> 느낌이어서 여러분들께도 아주 조용하고 그런 느낌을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네. 네, 자, 그러면 이 Coming Out Strong 우리 신청곡 들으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D의 아이돌 고민 상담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